자, A는 18의 양의 약수라고 했으니까 부분집합 써보면 1, 2, 3, 6, 9, 18 이렇게 되겠죠. 자, 어떠한 집합 X는 A의 부분집합 1이에요. 그런데 X는 A는 아니래요. 왜냐면 A의 부분집합 중에는 A하고 똑같은 것도 원래는 포함이 되거든요. 그거는 배제라는 뜻이에요. 그럼 1, 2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는 집합? 반드시 원소를 가지는 집합이라고 한다는 건 1, 2를 그냥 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1, 2를 빼고 부분집합 만든 다음에 1, 2를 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3, 6, 9, 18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모든 부분집합 개수는 원래는 16개예요. 근데 그 중에 3, 6, 9, 18도 있죠. 근데 여기다가 1하고 2를 합쳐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집합 A하고 똑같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16개가 아니라 몇 개를 빼요? 한 개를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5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에서 X는 A가 아니라는 건 원소 하나만 제외해주면 된다 이겁니다.